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시편 이십삼 편을 읽었지만 사실은 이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내려놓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목자이심을 고백하면서도 여전히 스스로 인생의 주인이 되려 했음을 고백합니다. 쉬고 싶다고 말하면서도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이 아니라 내가 익숙한 길을 붙잡고 있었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혼이 지쳐 있습니다. 겉으로는 괜찮은 척하지만 속으로는 길을 잃었다고 조용히 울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를 푸른 풀밭으로 쉴만한 물가로 다시 인도해 주옵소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고 있는 영혼이 있다면 상황을 먼저 바꿔달라고 기도하기보다 주님이 지금도 함께 계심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앞에 있는 원수들, 질병과 두려움과 불안과 중독 앞에서 도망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차려주신 그 상 앞에 담대히 앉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따를 것이라는 이 약속을 머리가 아니라 삶으로 믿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무엇보다 주님, 이 세상이 우리의 집이 아니라 주님의 임재가 우리의 집임을 선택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내일도 남은 모든 날에도 여호와의 집에 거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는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우리는 부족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삶의 목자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